성막 짓기를 마치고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각 지파대로 지휘관들이 예물을 드리게 되는데, 우리 지난주 살펴본 것은 두 지파의 한 수레, 한 지파의 소 한 마리, 그래서 두 마리가 여섯 수레를 끌도록 그렇게 드렸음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기쁘게 이 예물을 받으셨고 성막에 봉사하는 레위인들에게 주어라. 그래서 <clears throat> 성막 섬기는 일에 봉사하라, 사용하라, 그렇게 되어진 것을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12절부터 89절까지 쭉 아주 길게 기록되어 있는데 참 단조로운 기록입니다. 여섯 절, 여섯 절씩 12지파니까 72절이죠. 그래서 12절에서 몇 절까지입니까? 그게 보게 되어지면은 72절까지 보게 되어지면은 똑같은 방금 읽었던 내용이 똑같 지파 이름만 바꾸어지고 똑같은 제물이 드린 것이 반복됩니다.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 수양 한 마리, 1년 된 어린 수양 한 마리, 속죄 제물로 수염소 한 마리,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 수양 다섯 마리, 수염소 다섯 마리, 1년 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 다 외우셨죠? 예, 이렇게 드렸습니다. 예. <clears throat> 여러분, 성경이 왜 이런 단순한 기록들을 이 긴 절을 할애해서 그렇게 길게 기록을 했을까? 제 같으면 한 지파 기록해놓고 나머지 11지파도 동일하게 드렸더라 이러면은 얼마나 지면도 절약되고 좋습니까? 근데 12지파 똑같은 내용을 그 긴 구절을 가지고 계속 기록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야, 너희들 앞으로 성경을 좀 손에 들 건데 좀 가벼운 것 같다, 조금 더 두껍게 하자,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런 의도는 아니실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오늘 세 가지만 잠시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하나님은 성도의 드린 예물 하나하나를 다 귀중히 여겨주신다는 의미를 우리 한번 담아보는 겁니다. 자, 여러분은 여러분이 큰 일을 해냈는데 그걸 소개하는 지면에 뭐 신문이며 어떤 지면에 이름이 기록이 나오는데, 여러분 개개인 이름이 기록되는 게 좋습니까? 누구 외 몇 명이 좋습니까? 아마 누구의 몇 명보다도 자기 이름이 거기 들어가면 훨씬 더 기분이 좋을 겁니다. 중요한 일, 그냥 대수롭지 않아 아무나 갖다 붙이는 그런 이름 말고 정말 의미 있는 일을 했었는데 그냥 누구 외 100명, 그 뭔가 좀 이거 지면 조금 더 화려해서 그 100명 다 기록해 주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걸 자랑거리로 떠벌려는 건 아니지만 정당한 대우를 받는다는 느낌을 받게 하는 것, 얼마나 좋을까요? 12지파 각각 하나님 앞에 다 예물을 드렸는데 뭐 유다 지파 왜 11지파가 이렇게 드렸더라 해도 되지만 하나님은 일일이 그것을 다 기록해 주심으로 인해서 너희들 하나하나가 잘했다. 너희들 하나하나가 다 잘했고 하나하나가 다 내가 받을 수 있는 기쁜 제물이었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시는 겁니다. 각 지파가 드린 예물은 그만큼 하나님이 하나하나 가치를 부여하시고 기쁘게 받으신다. 여러분, 내가 뭘 했을 때 그 가치를 인정해 주는 거 기분 좋잖아요. 얼마나 기분 좋은지 몰라요. 근데 그걸 저 폄하해버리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나는 땀 흘리며 수고하고 나는 정말 정성을 다해서 물 들이고 그 일을 했는데 가치를 완전히 깎아내려버리면 기분 굉장히 나쁘고 다음에 할 마음이 안 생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12지파 각각 지파마다 동일한 기록이지만, 그래, 너 지파도 잘했어. 또 이 지파도 동일한 기록해 주면서 너도 가치 있는 일을 했어. 다 그렇게 12번 지파까지 다 말씀해 주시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의도적으로 그렇게 했다면 이런저런 소리 할 수 있죠. 나 지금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것에 대한 의미 있음 이렇게 붙여주는 게 옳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의미가 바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가치와 배려, 여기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다라고 하는 거죠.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예물도 있잖아요.
그만 가져오라고 하시는 예물도 분명히 있었잖아요. 하나님은 그래요. 가져온다고 해서 다 받으시는 것 절대 아니거든요. 정말 그것이 귀중한 것인가? 하나님께서 다 아시니까 내가 받을 만한 것인가? 그걸 하나님은 분명히 살피시고 받으시고, 또 받으시는 것은 그만큼 거기에 가치를 부여해 주시니 얼마나 좋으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를 우리 한번 생각해 본다면, 또 하나 두 번째 의미는 12지파 모두 동일한 예물을 드렸어요. 우리가 생각해도 어느 지파는 인구가 많고 어느 지파는 인구가 적은 지파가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 같은 경우는 인구가 좀 작아요. 그렇죠? 또 어느 지파는 좀 땅도 넓고 부유한 그런 지파가 있는가 하면, 또 어느 지파는 좀 부족하고 덜 부유한 그런 지파들도 다 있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부분에 있어서 성막을 짓고 난 다음에 가져오는 예물에 대해서는 모두 동일하게 적용을 시킵니다. 다 동일하게 적용을 시켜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하나님께서 구약에 보면 제물을 몇 단계로 좀 이렇게 나누셨어요. 물어볼까요? 제일 부유한 사람들은 뭘 드려요? 소. 그죠? 소를 드려요. 보통 또 그 다음 단계 일반적으로는 뭘 드려요? 양. 또 하나 양과 함께는 뭐 있어요? 염소. 이 수준이란 말이죠. 근데 정말 가난한 사람들은 뭘 드려요? 비둘기. 이거 잘 아시네, 그죠? 황소 드릴 만한 사람이 비둘기 드리면 하나님이 싫어하시고요. 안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황소 드릴 수 있는 부유한 사람은 황소 드려야 돼요. 일반적으로는 양이나 염소 다 드리죠. 진짜 가난한 사람들은 비둘기 드립니다. 집비둘기나, 그 집비둘기도 없는 사람도 어떡할까요? 산비둘기, 가장 산에서 잡아서 와서라도 제물은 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됐어요. 예수님 가정이 가난하다는 걸 뭘 보고 알 수 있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결례를 들을 그 날이 찼을 때 예수님 부모님이 뭐 들고 가던가요? 비둘기 들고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아주 가난한 부류에 속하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하나님은 그렇게 구분을 시키세요. 부유한 자는 부유한 만큼 내라, 가난한 자는 가난한 만큼 내라, 그렇게 하시는데 이 지금 12 전부 다 똑같이 균등하게 배분해 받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차별을 결코 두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 이것이 아주 큰 재물, 정말 힘에 겨운 재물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제 생각은 그래요. 차별을 시켰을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한 지파가 오늘 드렸던 이만큼 드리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부담이 안 됩니다. 하나님 균등하게 모든 지파를 균등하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공평하게 같이 내게 하셨고 하나님은 차별하지 않으셨다 하니 저들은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들 수가 있었고 하나님도 기쁘게 받으셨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뭘 드림에 있어서 많다고 많이 드리고 적다고 적게 드리던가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많이 가진 사람도요, 정말 조금 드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정말 적은 가운데서도 참 힘에 겹게 그 고린도후서에 나오는 것만큼 정말 자기가 억지가 아닌 자원하는 마음에서 드리는데 뭔가 좀 더 힘에 겨우도록 그렇게 드린단 말이죠. 하나님 기쁘게 받으신다 그러셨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뭘 드림에 있어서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깊이 해야 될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우리가 없는데 많이 가져오라? 하나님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네가 없으면 비둘기라도 가져와 그러시잖아요. 예수님께서 하루는 그 헌금궤, 연보궤 앞에 딱 서셔서 많은 사람들이 연보궤에 연보 넣고 가는 것을 보십니다. 제자들 옆에 서 있고요. 부자들이 좀 많이 드렸겠죠. 안 그렇겠어요? 부유하니까. 그런데 조금 있다가 어떤 아주 가난한 과부 한 사람이 동전 2개, 두렙돈을 딸랑하면서 넣는 거예요. 그걸 예수님께서 시청각 교육으로 삼으셨잖아요. 함께 서 있는 제자들에게 저 과부가 많이 드렸다는 겁니다. 왜요? 부자들은 자기들이 가진 것 중에 일부에, 두렙돈에 비하면 많은 돈이겠지만 부자들에게는 일부예요. 그러나 이 가난한 과부에게는 두렙돈이 생활비 전부라 그랬잖아요.
전부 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얼마나 그게 하나님 앞에 가치 있는 것이었겠느냐. 우리 하나님은 마음과 정성을 보시고 특별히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신앙 고백을 담고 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십니다. 가장 좋아하십니다. 모든 게 주께로부터 왔습니다. 이게 우리 헌금 드리는 자들의 정신이 배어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주셨지만은 10개 가운데 하나만 내게 다오. 그건요, 하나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뜻이 아니잖아요. 그 하나를 기꺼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자는 어떤 자냐면 10개 모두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 고백을 가지고 드려요. 우리가 일주일 가운데 적어도 주의 날이라고 부르는 주일 있잖아요. 주일. 주의 날이라고 부르는 이 주일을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성도 간에 만나 교제하고 말씀 나누고 거룩하게 지키며 보내는 것은요, 나머지 모든 6일도 다 하나님이 주신 날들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담는 거예요. 그냥 한 예배, 아침 새벽 6시에 일부 있다면 그 일부 예배 탁 드리고 나머지 그 긴 시간을 놀기 위해서 그냥 잠시 예배 드리는 그것에 초점을 맞춘다고 한다면은 과연 그날을 우리가 주의 날답게 보내는 걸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정신, 어떤 마음을 가지고 헌물을 드리고 시간이며 날들을 드리느냐, 중요한 부분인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기꺼이 거기에 부합할 때 하나님은 기쁘시게 받으시죠. 우리가 이 헌금의 원리에도 그걸 잘 적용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한 가지 더 뭐냐면, 하나님은 이 기록들을 역사의 길이 남도록 하시겠다는 의도가 분명히 있었던 것으로 봐요. 그렇지 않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누구 왜 맴지파 다 동일하게 드렸더라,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걸 알잖아요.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이 기록이 두고두고 성경 기록이 되어져서 모든 예수 믿는 자들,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다 이 말씀을 두고두고 읽을 것을 적어도 하나님은 아실 거잖아요.
그죠? 모든 걸 아시는 분이시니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서 남아있을 것을 분명히 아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를 이런 모든 자들에게 이런 역사가 있었다. 그때 12지파가 다 성막이 완성될 때 이렇게 드려서 라고 하는 의미를 담아두시는 겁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이 성막을 마친 다음에 드린 이 예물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가지시고 하셨을까요? 성막이잖아요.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요 그림자입니다. 그 성막을 잘 들여다보면, 우리가 벌써 출애굽기, 이 민수기 하기 전에 출애굽기 했잖아요. 그 출애굽기 25장부터 35장까지 성막에 대한 기록이 쫙 나오는데, 우리가 그 안에 세밀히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건, 우리를 위한 그 구원관이 그 성막에 가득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이 성막이 출애굽기 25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너에게 보여준 모양대로 지어라 그랬잖아요. 그 말은 뭐예요? 이미 하늘에 이 성막과 동일한 모양의 진짜 성막이 있었던 거예요. 그걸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보여주고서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산에서 너에게 보여준 대로 지어라 그러셨던 거예요. 모세와 성막을 짓는 그 브살렐, 오홀리압 이런 사람의 어떤 아이디어나 계획에 따라 지으실 수 없어요, 성막은. 왜냐하면 그 안에 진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들이 전부 담겨 있거든요. 이 비밀들은 전부 다 공개되고 안 해요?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유대인들은 그 비밀 하나도 모르잖아요. 유대인들은 구약만 인정해요. 신약 아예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거든요. 그러니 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구속사역을 담은 성막을 알기는 아는데 예수님은 모르고 안 믿어요. 그러니 얼마나 성막에 대해서 참 의미를 모르고 있겠느냐 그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거기에 이 귀중한 진리를 담아두셨으니 아주 중요하게 여기셨어요. 그래서 이 성막을 끝내고 제물 드리는 모든 지파, 아무리 그것이 긴 구절이라 할지라도 12지파 다 기록해라. 모두 다 기록해서 역사의 길이 길이 남게 해서 오고 오는 모든 세대가 이 말씀을 읽도록 하라. 하나님 그렇게 하셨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잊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꼭 기억하고 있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들도 계속 읽으면서 아, 그랬었구나, 그래라는 거죠. 우리가 드린 예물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여러분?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 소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한 것도 결코 하늘의 상을 잃지 않는다고 하셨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의 나라 위에 드린 예물들이 얼마나 하나님은 귀하게 받으시고 가치 있게 여기셨겠는가를 생각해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아신다라고 하는 의미는 여러분, 단순히 알고 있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게 복으로 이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죠. 우리가 마땅히 드릴 것은 드리지만 하나님은 그걸 기억하시고 거기에 따른 복으로 채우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9장을 보게 되어지면 그 복이라는 헬라어 단어, 그 율로게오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근데 그 단어를 바울은 연보에다가, 그 번역할 때 연보라고, 왜? 그 의미가 연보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여러분, 연보와 복은 같은 의미다 그 말입니다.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둔다. 그게 고린도후서 9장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많이 심는 자는, 그 많이는 또 동일한 율로게오예요. 복을 심는 자는 복을 거둔다. 근데 적게는 그 단어를 안 쓰고 있어요. 적게는. 그 앞에 연보라고 하는 단어와 많이라고 하는 단어가 똑같은 단어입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금의 의미를 가르쳐 주는 겁니다. 우리가 복을 심는 거예요. 우리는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하는 거죠. 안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십일조를 드립니다. 주일헌금을 드려요. 감사 예물을 드려요. 그러면 나는 그냥 하나님의 은혜 감사해서 드린 것으로 우리의 마음은 끝내는 거죠. 그렇잖아요. 야, 뭐 주시는가 보자. 그건 또 드리는 자의 마음은 아니잖아요. 우리는 우리의 마음으로 기꺼이 드리지만 하나님 쪽에서는 그냥 받지 않으시고 반드시 거기에 하나님께서 보응해 주신다, 채워주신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게 고린도후서 바울이 그런 의미를 알고 있기에 그 복이라는 단어와 연보라고 하는 단어를 혼용해서 쓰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는 겁니다. 얼마나 바울이 구약이며 그게 대단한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디 연보뿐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위한 헌신, 하나님을 위한 봉사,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으실 것이 분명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의 선행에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쌓이고 쌓인다는 사실을 기억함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것을 믿는 믿음도 필요한 것이죠. 이렇게 12지파 예물 소개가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84절 한번 보세요. 83절까지가 12지파의 예물을 다 기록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84절 이하를 보면 12지파가 예물 드리기를 다 마친 후에 그 예물을 합산하고 있어요. 다 합산합니다. 자, 12지파가 동일하게 드린 목록을 모두 열거해 놓고 마지막에 또 점검한다? 이게 다 들어왔는지 그걸 조사하는 차원보다는 이제 다 드렸으므로 하나님의 반응을 기다린다는 의미가 훨씬 맞을 겁니다. 세어보고 이제 다 그것이 정확하게 들어왔는가 그것보다는 우리가 이렇게 다 드렸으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시는가, 그런 의미로 보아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여, 우리가 다 드렸나이다. 이 드림에는 차별이 없으니 많은 지파라고 드내지 않았고 작은 지파라고 들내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다 드렸습니다 라는 의미를 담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시는가를 아마 기대하는 순서가 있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89절을 우리가 읽어봅니다. 89절을 다 같이 읽어요. 시작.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에 증거궤 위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그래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회막 안에 들어갑니다. 다 드렸잖아요. 12지파가 다 드렸어요. 그 확인도 다 되었어요. 그래서 모세가 회막 안으로 하나님께 만나기 위해서 들어가는데, 하나님이 들어가서 하나님께 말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먼저 임재하셔서 말씀하세요. 거기 보니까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에 그랬죠. 말하려 할 때 들어가서 하나님 이제 다 드렸습니다, 받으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뭔가 말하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세요. 먼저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이걸 보면서 말이죠, 우리가 그런 걸 좀 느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하는 것도 좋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좀 기다리고 기대하는 마음 좀 어떨까요? 우리 말이죠, 상대방하고 전화로 통화할 때 이런 경우 있습니다. 상대방은 다 내 혼자서 막 다다다다 말하고 나중에 다시 봐, 다 끊어보는 사람. 상대방이 뭘 말하려고 기회도 안 주고 끊는 사람이 있어요. 혹시 우리의 기도는 그런 거 없습니까? 앉아서 하나님께 팍팍팍팍팍 이야기하고 아멘 하고 일어나서 팍 가버리고, 하나님 뭔가 말씀하시려는데 벌써 없어 갔어. 그런 경우 없을까요? 모세가 이 12지파의 모든 예물을 다 합산하고 다 들어오고 이제 하나님의 무슨 반응을 좀 기대하는 그런 마음으로 성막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입을 딱 떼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먼저 말씀하시는, 하나님 먼저 말씀하시는 그와 같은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우리 기도도 말이죠, 하나님께 하는 것도 좋아요. 어떤 때는 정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듣는 것도 얼마나 중요할까요? 얼마나 중요할까요? 그리고 어른들 앞에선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게 아름다운 겁니다. 하나님도 얼마나 우리에게 뭔가 감동을 주시고 하고 싶은 말씀 가지고 계실까요? 우리는 우리 것만 잔뜩 늘어놓고 안녕히 계십시오 하고 가버리면 하나님 붕 뜨시잖아요. 너 내 말 안 듣고 가네? 내가 너에게 뭔가 좀 감동을 주고 싶은데 너는 그냥 훌쩍 떠나버리네? 이런 경우 여러분에게 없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바쁠 때는 알 수 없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좀 기도하시고 때로는 침묵도 하시고 묵상도 하시고, 오늘 우리의 기도하는 자세가 좀 더 그렇게 되어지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이렇게 모세는 회막에 들어가서 말이죠, 여호와의 임재를 경험하고 나오게 되죠. 그 하나님께 뭐라 말했는지 안 했는지는 몰라요. 기록이 안 됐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자기 말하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셨기에 그 뒤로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지만 여호와의 임재를 경험하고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것은 그걸 거예요. 12지파, 너 12지파가 드린 모든 제물 내가 다 받았노라. 다 받았노라. 그런 의미를 담고 있죠.
여러분, 우리가 드린 것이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라고 하는 그것만큼 기쁜 게 어디 있겠어요? 말씀드렸지만 드려도 안 받으시는 것, 그만 가져오라시는 것도 분명히 있기에 우리의 드린 예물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이 되었다고 한다면 그건 아주 기쁜 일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모세처럼 우리도 우리의 드림을 통해서 그 받으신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새로운 힘, 소망이 되어져서 우리의 삶에 큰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영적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